다과를 산다던가 뭐.
네, 치킨을 드실지 족발을 드실지 어떤 걸 또 드실지.
종이컵에 술을 따르면 말랑말랑을 싫어하시니까 플라스틱 컵을 사가지고 가야 해요. 그냥 영수증 하나 주고 가요. 가라로 올리는 거죠.
나쁜 놈들이지 한마디로.
이 재단은 올해만도 백십칠억 원 예산 전액을 서울시에서 받아서 썼습니다. 그러니까 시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곳이란 뜻입니다. 구월 이십일 재단 건물 옥상에서 찍은 사진을 보시죠. 이사장을 비롯해 기조실장, 본부장 등 성과급 받은 사람끼리 오후 네 시부터 술잔치를 벌였습니다.
도대체 이해가, 그러니까 몇 성과급 못 받은 애들이나 아니면 계약직들, 최하위직들, 얘네들 빼놓고 먹는 거예요, 이렇게. 나쁜 놈들이지 한마디로.
대낮 근무 시간에 회사에서 술을 마신 건데 술과 안주값은 당연히 법인카드로 결제했습니다. 이사장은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저희 그 경비업체랑 청소 용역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분들 회식 지원한다라고
우리는 전혀 그 사람들이 관심 밖의 사람들이에요. 그날 그 파티는 미화 경비를 위로하기 위한 잔치였다. 그건 명백한 거짓말이고 위증이에요.
야구 좋아하는 이사장은 툭하면 직원들 데리고 야구장에 갔습니다.
야구장을 가는 날이면 점심시간부터 이걸 준비를 해요. 다과를 산다던가 뭐.
네, 치킨을 드실지 족발을 드실지 어떤 걸 또 드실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법인카드 결제입니다.
이사장님께서 종이컵에 술을 따르면 말랑말랑을 싫어하시니까 플라스틱 컵을 사가지고 가야 해요. 그거를 입사하면 알려줘요.
오후 네 시 사십삼 분에는 통닭집에서 육만 칠천육백 원어치 닭을 사고 십육 분 뒤엔 피자집에서 구만 구천 원을 결제했습니다. 공사 관계자와 회의하면서 사용한 걸로 둔갑해 처리됐습니다. 지시가 내려오면 직원들은 소설을 쓰듯 없던 회의를 꾸며내야 했습니다.
간 적도 없고 생긴 적도 없는 회의에 회의록을 남기라고 해요. 그 대표가 이렇게 이렇게 제안했다. 이런 거를 이제 상상을 해가지고 시나리오를 한 두 장, 세 장을 써야 해요. 가라로 이렇게 회의 쓰려고 대학 나오고 대학원 나오고 <laughs> 이런 거.
법인카드 내역을 꾸미는 일이 이 재단에선 일상적이었습니다. 관용차 사용도 제멋대로였습니다.
직원들 사이에 그게 밥차로 불립니다. 밥차. 꼭 그 차 타고 떼거리로 몰려갔다 오고, 이제 기조실장이 지 이사하는 데 써갖고 관용차로 쓸려 보니까 차가 없다 그래.
관용차 사용을 따져보려고 한 시의원이 블랙박스 영상을 달라고 하자
블랙박스 영상이 하루치밖에 없네요.
확인을 해보니까 하루치밖에 그게 안 된다고 그럽니다.
네. 네.
하지만 이 하루치 영상에서조차 비리가 드러났습니다. 본부장이 관용차에서 포도 세 상자를 들고 나와 어디론가 갑니다.
판교 현대백화점이 촬영돼 있습니다. 거짓으로 출장을 올려놓고 관용차를 타고 다닌 겁니다. 서울을 세계적인 디지털 수도로 만들겠다며 이천십육 년에 만든 기관입니다. 이 재단은 올해만도 백십칠억 원 예산 전액을 서울시에서 받아서 썼습니다. 그러니까 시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곳이란 뜻입니다.
이 재단을 정말 뭐 없애버리고 다른 데 통합을 시킨다 할지언정 이대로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대로 내버려 두면은 앞으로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 재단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 그렇게 아마 쓰일 거예요. 한 시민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바로간다 장희수입니다.